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인천에 지원을 했고 올해 합격을 하게 된 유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어, 앞에 선생님들처럼 이렇게 말주변이 막 이렇게 있지도 않고 <laughs> 그리고 사실 되게 많은 자료들을 준비하셨는데 어, 제가 그렇게 저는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좀 일상적인 그런 팁 이렇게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아마 저 같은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작년 사월에 수험 생활을 아예 시작했고요. 아예 일월, 이월, 삼월은 임용을 준비하겠다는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예 애초에 사월부터 시작을 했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원을 병행을 했는데, 어, 저는 교육대학원이 아니라, 어, 일반 이제 상, 임상 상담 대학원을 이제 진학을 했기 때문에, 어, 좀 초반에는 해야 되는 연구도 있었고, 또 이 학기 때는 센터 수련도 받-, 받았기 때문에 아마 일 병행하시는 분들이랑 좀 입장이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좀, 어, 유의 깊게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좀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많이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좀 <laughs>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좀 왜냐면은 저는 되게 단기간에 이거를 마무리를 했어야 되다 보니까 되게 저 스스로도 굉장히 조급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좀 나름대로 좀 힘이 좀 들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 속에서도 좀 제 스스로 느낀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좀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했어요. 처음 시작을 할 때 하루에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쉬는 날이 있었는지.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사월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사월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사월에서 유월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좀 학교 연구도 있었고, 그리고 학교 공부도 있었기 때문에 한 평균적으로 한 치-, 일곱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칠월, 팔월에는 방학 기간이라서 그래도 한 열 시간 정도는 했었던 것 같고, 구월부터는 이제 임용을 시작을 했으니까 일부러 수업을 적게 들었어요. 그래서 한 열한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 했던 것 같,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마 어플로 기록을 했었는데 그거는 제가 지워가지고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릴 것 같은데 아마 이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저는 사월부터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한 번도 쉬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도 사실 못 쉬었어요. 저 성격상 쉬면은 오히려 저 불안이 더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저 이런 걸 보고 아, 저렇게 공부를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아, 전혀 그렇지 않고요. 그냥 제가 그냥 성격상 좀 쉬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서 그랬으니까, 그렇다고 뭐 친구를 안 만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친구랑 이렇게, 이렇게 만나기도 했고, 근데 이제 대신 친구를 만약에 일곱 시까지 만나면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할 공부량을 다 마무리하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저는 했었어요. 그래서 뭐 이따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아마 병행하시는 분들은 좀 아셔야 되는 게, 올인하시는 분들이랑 내가 똑같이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아무래도 불리한 면이 있겠죠. 네, 이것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단고나 요약집 앞에서 너무 잘 말씀을 하셨고 되게 샘플도 잘 가져오셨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못했어요. 왜냐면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따로 할, 투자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거를 만들 시간에 더 반복해서 복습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물론 요약집을 만들거나 단권화를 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돌이켜 봤을 때 어, 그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어째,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하지만 꼭 내가 정리가 좀 완벽하지 않고 좀 마음이 불안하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이런 거에 대한 강박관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터디, 이제 앞에서 너무 잘 말씀을 해주셨고, 앞으로도 스터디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잘 해주실 거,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는 마, 마찬가지로 이제 좀 쪽지를 뽑아서, 이제 메모리를 뽑아서, 아, 메모지를 뽑아서 이렇게 인출하는 방식으로 했어요. 구두 인출 방식으로. 근데 저는 이게 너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가 머릿속으로 알고 있다고 생-, 느끼는 거랑 진짜로 내가 인출해보는 거랑은 너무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스터디를 이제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꼭 어떠한 내 아무리 쉬운 거라고 하더라도 내가 직접 입으로 이렇게 인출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기출 문제와 관련해서도 어, 저희 스터디원들이랑 저는 한 팔월인가 구월부터 아예 그 밴드를 만들어가지고 기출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저는 책에다 어떠한 것도 체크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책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뭔가 적혀 있으면은 괜히 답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저는 그냥 어, 다른 공책에다가 답을 적어놓고 그거를 비교하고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다가 한 구월 되면은 이제 쓰는 시간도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타이핑으로, 그때는 타이핑으로 하면서 이제 프린트 해가지고 맞았나 틀렸나 이제 보고 또 틀린 거 있으면 체크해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복습 방법을 제가 따로 뺀 이유는 아마 여러분들 지금이야 이제 좀 생소하신 내용이시고 하니까 한번 볼 때마다 굉장히 새로워서 머릿속에 잘 각인이 되실 거예요. 근데 어, 나중에 한 구월달, 시월달 혹은 뭐 팔월달 정도 되시면은 이미 한 세 번, 네 번 정도는 아마 이제 한 번은 이렇게 그렇게 돌리셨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바랄게요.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아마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순서대로 이제 복습을 하실 거 아니에요. 뭐 성격 심리, 직업 심리 이런 식으로, 직업 상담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앞에 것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앞에 거는 굉장히 머리에 잘 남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옛날에 고등학교 때 수학 시간에 그 집합 부분만 기억했던 것처럼 나중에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그 뒤에 부분은 거의 기억이 안 나고 공부도 잘 안 돼요. 왜냐면은 앞에서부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뒤에 거는 점점 이제 에너지도 떨어지고 해서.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성격 심리를 오늘 고-, 복습을 한다 그랬으면은 어제 만약에 이제 일 단원 뭐 프로이드, 프로이드부터 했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중간 부분부터 아예 하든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 또 다른 날에는 마지막 부분부터 하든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쪼개서 이제 순서를 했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좀 헷갈리던 부분들도 한 번 더 다시 보게 되고 해서 좀 더 또랑또랑한 정신으로 보다 보니까 이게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복습 방법을 물론 전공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교육학을 공-, 복습할 때도 이렇게 썩 이렇게 서-, 사용했는데 나름대로 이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한번 해보시고 좀 괜찮으신 방법이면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잘 외워지, 외워지지 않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어, 저는 일단 익숙해지도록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그거는 이제 수첩에 적어놓고 뭐 길을 가거나 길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 전에 이럴 때 한번 쭉 읽어보고, 그리고 문 앞에 그냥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붙여놨어요. 나가기 전에 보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여성분들은 이제 화장 같은 것도 하시고 화장대 앞에도 앉으시고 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화장대 옆에도 붙여놓으셔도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자취를 했어가지고 이제 설거지할 때 보려고 이렇게 막 선반에도 붙여놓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거를 꼭 외우자 이런 것보다는 그냥 반복적으로 봐서 익숙해지자 이런 마인드로 해야지 좀 부담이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안 외워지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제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공부와 관련된 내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좀 작은 팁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자기 관리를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험 생활을 하시잖아요. 어, 그러면 아마 음, 짧은 것 같지만 굉장히 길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제 스스로가 굉장히 자존감이 많이 낮아지더라고요. 이게 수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되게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뭐라 그럴까, 몸도 마음도 지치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뭐 피부 관리도 좀 잘 하시고요. 운동도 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몸, 몸 관리도 좀 하시고, 그리고 식단 조정 같은 거 하셔가지고 좀 더 건강한 몸을 만드셔서 하시면은 좀 더 질 높은 수험 생활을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저도 처음 시작할 때 되게 막막해가지고 막 다른 사람들이 보면 너 되게 우울하게 생겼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 해가지고, 그래서 좀 나름대로 관리를 한다고 하고 다녔고, 뭐 학원 다닐 때도 뭐 편하신 옷들 입으셔도 되고 하지만 뭐 그렇게 꼭 편한 옷만 입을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좀 이렇게 가끔은 좀 멋도 좀 부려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자신 자존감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수단을 활용하면 더 좋았, 좋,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제가 이게 되게 별표를 이렇게 왜 별이 저기 내려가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쓴 게 저는 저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수면 패턴이 형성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꼭 일찍 주무셔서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꼭 들이시길 바랄게요. 왜냐면은 저는 이게 습관이 망가져가지고 일 차 시험 때 두 시간도 못 자고 갔어요. 제가. 네, 굉장히 좀 되게 어, 멍멍한 상태로 갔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모의고사 때 시험을 잘 보신다고 하고 뭐 상위 몇 프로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날 컨디션 조절해서 실패하시면은 사실은 그게 큰 의미가 없거든요. 물론 이렇게 담력이 좀 생길 수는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꼭 일찍 주무셔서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기르시길 바랄게요. 왜냐면은 저도 좀 늦게까지 공부했고 대학원 공부도 있어가지고 좀 늦게까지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안 그래도 시험 전날 늦게까지 하는 습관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잠, 긴장이 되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꼭 잘, 어, 유념하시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수험생활 하실 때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초반이잖아요. 굉장히 패기가 있으실 텐데, 어, 좀 다양한 것들을 잃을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정말 뜻하지도 않게 이런 것들이 와요. 건강도 나빠질 수 있고요. 연인 있으신 분들은 연인과 헤어질 수도 있고, 근데 이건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리고 인간관계도 굉장히 손해일 수 있어요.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뭐 가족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하셔야 돼요. 마음의 준비도 안 했는데 갑자기 연인이 헤어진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뭐 친구들과 상황이 소-, 이렇게 관계가 틀어진다거나, 갑자기 막 뭐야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안 그래도 수-, 수험생활은 컨디션 조절이 중요한데 이게 쉽게 망-, 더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충분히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좀 이렇게 <laughs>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거 근데 이거 가지고 뭐 따로 뭐 이렇게 준비하실 건 없고 그냥 마음의 준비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어, 자신과 타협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쉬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어, 너무 쉬지 마세요. 이게, 어, 왜냐면 이게 공부가 이렇게 페이스가 있잖아요. 근데 그 페이스를 잃어버리면은 결국에는 다 내 타, 내, 나한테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 같이 좀 방해가 될 만한 것들은 그냥 눈앞에서 치워버리고 공부를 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폰을 저는 근데 바꿀 수가 없어가지고 차라리 그 스마트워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사서 그냥 핸드폰은 가방에 넣어놓고 중요한 전화가 오면 이렇게 뜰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좀 굉장히 물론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쉴 때, 아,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좀 쉬시, 적당히 좀 쉬고, 그리고 또 할 땐 하고. 왜냐하면은 너무 쉬면은 그 화살이 저한테 그 죄책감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면은 또 이게 악순환이 반복되고 하다 보니까 좀 거기에서 좀 <laughs> 페이스가 무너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다섯 번째, 항상 겸손하게. 이게 뭐 다른 사람에 대해서 겸손하라는 게 아니고 이게 문제 혹은 이제 내가 아는 내용을 공부할 때 겸손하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시다 보면은 아마 대학원들 다 이제 교육대학원 나오셨으니까 굉장히 눈에 익은 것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뭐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런 눈에 익는 내용들은 얼마든지 내가 그냥 지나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임용이라는 게 얼마나 많이 맞는가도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나 실수를 하지 않는가도 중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험에서 그 명칭 쓰는 것 때문에 한 사 점이 날아갔던 것 같아요. 실수를 해가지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은, 근데 그리고 또 실수한 내용도 보니까 정말 그 기본적인 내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실 때, 아, 이거 쉬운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넘어가기보다는 쉬운 내용이지만 그래도 내가 확실하게 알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보다 더 이제 어, 도움이 되실 거고, 나중에 어, 문제를 푸실 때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내용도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이 정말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이 맞는지 그런 것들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어, 충분히 어, 여러분들 다 이렇게 잘 좋은 점수 맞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까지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좀 아마 많이 힘들 때도 있으실 거고 많이 지치실 때도 있으실 거고 하실 텐데, 그래도 이제 그럴 때마다 좀 이제 합격했, 합격했을 때 그 모습들을 좀 떠올리시면서 이렇게 좀 잘 버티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열심히 하시면은 다 좋은 점수 획득하실 수 있으니까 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어, 열심히 하시면, 하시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